신발 신은 강아지. 글 고상미. 화창한 어느 날 미니와 엄마는 외갓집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미니야, 이것 봐. 강아지야. 신발을 신고 있네. 강아지?
미니가 소리쳤어요. 엄마는 강아지를 집에 데려가기로 결정했어요. 집에 도착한 미니는 강아지랑 놀고 싶었어요. 하지만 강아지는 그럴 기분이 아닌 것 같았어요. 강아지는 울부짖기 시작했어요.
강아지가 가족을 그리워하는 것 같구나.
엄마가 말했어요.
이제 우리가 가족이에요. 우리가 발견했잖아요. 강아지가 울고 있어. 우는 게 아니에요. 노래하는 거예요. 주인을 찾아줘야 해. 하지만 목줄이 없는걸요? 주인이 없는 강아지라고요. 신발을 신고 있잖아. 이 강아지에게는 가족이 있을 거야.
엄마가 분명하게 말했어요.
강아지가 산책하고 싶은가 봐요.
미니가 재빨리 말을 돌렸어요.
어서 가요.
미니와 엄마는 가게에서 목줄을 사서는 곧장 공원으로 갔어요. 공원에는 온갖 강아지들이 산책 중이었어요.
앉아, 일어서, 손, 저쪽 손, 엎드려, 빵야!
우와, 정말 똑똑하네.
와, 정말 똑똑하네.
미니는 어깨가 으쓱해졌어요.
물어!
미니가 소리쳤어요.
어, 어?
미니와 엄마는 곳곳을 살펴보았어요. 공원 안도 찾아보고 공원 밖도 찾아보았지요. 하지만 미니가 찾은 것은 신발 한 짝뿐이었어요.
어디 있는 거니, 멍멍아?
미니는 눈물이 났어요. 다음 날 엄마는 미니를 데리고 동물보호소를 찾아갔어요.
멍멍아!
미니는 주저앉아 강아지를 꼭 끌어안았어요. 그러고는 강아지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이제야 미니는 깨달았어요. 누군가가 이 강아지를 매우 그리워하고 있을 거라는 걸요. 얼마 되지 않아 강아지의 주인이 나타났어요. 며칠 후 미니와 엄마는 다시 동물보호소를 찾았고, 미니는 자기만의 강아지를 찾아냈답니다.